약간 그리고 약간 고개를 숙여줄 수 있습니까?
그렇죠.
약간 고통에 빠진 그런 왕처럼. 나왔지, 나왔지, 나왔지.
나왔어, 나왔어. 야, 이거다, 이거.
야, 얼굴이 다 한다, 태형아.
그래, 야, 이게 A컷이네.
태형 씨. 와, 남자 잘 찍은 거.
오케이. 됐어, 됐어, 됐어. 된 거 같아요, 된 거 같아요.
야, 자, 셀렉 어떻게 하실 거예요?
아, 괜히 CGV가 아니라.
셀렉.
오, 야, 이것도 멋있다.
셀렉 어떻게 할 거예요, 우리 셋이?
아까 보고 있는 거, 보고 있는 거.
보고 있는 게
이것도 멋있어, 이것도 멋있어.
아, 이거, 이거.
이게 약간 와일드하고 늑대 같잖아, 약간.
와, 잘 나왔어.
어, 야.
늑대인간.
어, 야, 이거다, 이거다.
약간 늑대. 오, 야, 이거.
이거.
오, 야, 이거.
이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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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다. 야, 이거다, 이거다.
좋았다, 좋았다.
이건 모델,
이거다, 이거다.
이게 메이커 갈게요. 아까 그게 이거.
이거 모델이 너무 A급이었다.
메이커.
오케이.
우와. 설명. 왕이다. 아, 여러분, 저는 설명을 제가 구태여 귀찮게 쓸 수 있지만 쓰지 않았습니다. 왜? 이 사진에 얼굴이 모든 걸 다 말해주고 있어요.
맞습니다.
내가 왕이요. 눈빛에 모든 게 담겨 있어.
아, 좀 뭔가 부가 설명이 좀 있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?
맞아요. 저는 이 작품 자체는 마음에 드는데 이 설명이 조금 아쉬워서 100점 만점 중에 47점 드리겠습니다.
네, 저도 그렇게
너무 후하게 주시네요.
괜찮으시겠어요?
괜찮으시겠어요?
형 작품 저기 있는데
바로 당신 사진 제일 뒤에 있어요. <laughs> 괜찮으시겠어요?
그럼 전 7점 드릴게요.
저는 이거 한 91점 정도.
모델이 너무 훌륭했습니다.
91점.
그런 말이 있잖아요. 패션의 완성은 얼굴이다.
그렇죠.
사진의 완성은 네, 지금 모델이 완벽하기 때문에 저는 한 91점
아, 근데 거의 완벽해요.
91점.
91점. 적당하다.
91점. 오케이. 91점입니다. 빰.
이거 가성비 장난 아닙니다.
얼마입니까?
68,000원.
68,000원.
친구도 역시 패션 와서 얼굴이기 때문에.
이거 뭐가 약간 태권도 띠 같은데요? <laughs> 뷔는 호랑이처럼 예쁜 포즈로 작품.
잠깐만요. 작품? 작품으로 볼 수 있어요?
난 인정해요.
인정이야? 야, 고맙다.
그리고 봐봐. 야, 태형이 얼굴이 작품이잖아.
야, 너무 훈훈하다. 고맙다. 아, 태형이 얼굴이 작품이래.
작품이잖아. 조각상이잖아. 됐어.
아니, 잠깐만, 이걸 작품으로 볼 수 있나?
아, 작품이야.
형이야, 작품인데.
야, 제이홉 정국과 환한 표정으로.
오케이, 설치미술.
아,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내가 내리면 좀 그래.
아니야.
나 이런 거 너무 무서워해.
아니야, 뭐 이래.
잘생긴 애들이 먼저 내려.
나 이러면 안 될 것 같아.
잘생긴 애들 먼저 내려. 내가 내릴게요.
자, 가 빨리.
BTS.